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군인의 정치 개입을 맨손으로 막아낸 국민입니다. 정치 검찰의 정치 개입도 우리 국민들에 의해서 반드시 심판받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검찰공화국이 아닙니다. 민주공화국입니다. 예, <clears throat> 김종민입니다. 어, 공화국 검찰과 검찰공화국 이 두 말은 단어 숫자만, 아, 단어 순서만 다릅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정반대의 의미입니다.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공화국 검찰은, 민주공화국의 검찰은 수사 권력이 자기 마음대로 주권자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못하도록 오직 법대로 공정하게 집행 권력을 행사하기, 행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국민 주권과 법을 지키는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공화국 검찰의 핵심 목적은 과잉금지 헌법 원칙을 공화국에 실현하는 것이었습니다. 국민을 온전히 주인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검찰공화국은 정반대입니다. 검찰이 스스로 권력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검찰과 가까운 정치 세력의 편을 드는 정치적 편향 수사, 그리고 제 식구 감싸는 불공정 수사, 그래서 대한민국을 검찰이 주도하는 국가로 만드는 것입니다. 주권자인 국민 이외에 검찰이 존재하는 것이 검찰공화국, 검찰의 나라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공화국 검찰은 보이지 않고 검찰공화국이 매일 신문 언론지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이번 월성 일 호기, 월성 일 호기에 대한 정책결정 검찰 수사는 이 검찰공화국의 폐해가 얼마나 심각하는지, 그리고 그 수준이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대통령과 행정부의 정책 집행에 대해서 검찰이 개입해서 당 부당과 불법 여부를 가리겠다는 것은 헌법 정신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대통령의 공약과 정책 결정은 대통령과 정부가 책임지고 집행하고 그 심판은 오직 국민만이 하는 것입니다. 검찰이 국민을 대신해서 나서는 것은 헌법에 대한 위반입니다. 검찰공화국이 아니라 민주공화국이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만일 정책 집행 절차에 문제가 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책 집행 절차에 문제가 있다면 민주공화국의 헌법은, 헌법은 감사원이라는 헌법기관으로 하여금 그 절차의 절차적 문제점을 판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번 월성 일 호기 정책결정 절차에 대한 감사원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결론은 수사나 고발이 필요한 사안이 아니다. 결정 과정의 절차적 문제점에 대해서는 징계가 필요하다. 이렇게 감사위원회의 전원 합의 결론이 내려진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헌법기관의 결정을 무시하고 수사라는 이름으로 이 헌법 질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감사원의 고발도 아니고 국민의힘이라는 정치 세력의 정치적 고발입니다. 검찰이 국민의힘의 지위를 받는 정치 수사대가 아니라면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명백한 청부수사입니다. 명백한 직권남용입니다. 윤석열 검찰은 대한민국 검찰을 더 이상 흔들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검찰은 윤석열 총장의 검찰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검사들에게 호소합니다. 추호라도 일부 정치검사들의 정치행위와 정치 개입에 동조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헌법을 흔드는 일이고 검찰을 흔드는 일이고 국민 주권의 정면으로 배신하는 일입니다. 지금 윤석열 검찰은 잘못 가고 있습니다. 위헌적인 정치 개입에 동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군인의 정치 개입을 맨손으로 막아낸 국민입니다. 정치 검찰의 정치 개입도 우리 국민들에 의해서 반드시 심판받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검찰공화국이 아닙니다. 민주공화국입니다. 민주공화국의 검찰로 남을 것이냐, 검찰공화국의 길을 갈 것이냐, 국민들은 검찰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